아무리 작은 소리도 자정이 지나면 귀에 거슬립니다. 하물며 반복되는 기계음은 말할 것도 없죠. 늦은 밤에 유난히 귀에 거슬리는 소리, 다들 경험 있으신가요? 여기 한 여성이 있습니다. 지난달 윗집이 이사 온 후로 한 달 내내 잠을 설치고 있었습니다. 찍, 찍, 신경질적인 기계음. 바로 이 소리 때문이었죠. 새벽 한 시만 되면 어김없이 들려오는 정체불명의 기계 소리.
참 예의도 없다. 어쩜 저렇게 염치 없이 굴까?
그녀는 매일 밤 투덜거렸습니다. 가끔 층간 소음으로 큰 싸움이 났다는 뉴스를 볼 때면
서로 조금만 이해하면 될 것을.
하고 혀를 찼었는데요. 막상 본인이 당사자가 되니 인내심의 한계가 느껴졌습니다. 며칠을 벼르던 그녀는 오늘 아침 단단히 마음을 먹고 윗집으로 올라갔습니다. 아주 따끔하게 한마디 할 작정이었죠. 초인종을 길게 눌렀습니다.
누구세요?
아랫집입니다.
곧 문이 빼꼼히 열리는데 아흔 살은 좋게 넘어 보이는 할머니 한 분이 잠을 설친 듯 눈을 비비며 나왔습니다. 아랫집 여자는 망설일 틈도 없이 말을 쏟아냈습니다.
아랫집에서 왔습니다. 할머니, 날마다 그 소리 때문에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그러자 할머니는 고개를 반쯤 숙이시더니 힘겹게 입을 여셨습니다.
아이고, 그렇잖아도 밤마다 죄송스러웠는데 미처 양해를 드리지 못했네요. 사실은 우리 영감이 편찮으셔서 주기적으로 인공호흡을 바로 하지 않으면.
그녀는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맞은 듯 멍해졌습니다.
인공호흡기라고요? 아닙니다. 할머니. 제가 죄송합니다. 그것도 모르고.
이번엔 그녀가 고개를 숙이고 용서를 빌었습니다. 순식간에 원고와 피고가 바뀌어 버린 참 당황스러운 순간이었죠. 계단을 내려오는 그녀의 발걸음은 천근만근 무거웠습니다. 사실 그녀는 그 기계음의 공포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삼십 년 전 성모병원 응급실에서 어린 딸아이의 가늘어진 숨을 이어주던 바로 그 처절했던 기계 소리. 다시는 만날 수 없는 이별을 앞두고 숨죽여 들었던 그 소리가 바로 윗집에서 들려오고 있었던 겁니다.
그날 저녁 윗집 할머니가 알이 굵은 복숭아 한 상자를 들고 그녀의 집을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순간 당황해서 어쩔 줄을 몰랐죠.
아이고, 할머니. 이러시면 안 됩니다. 제가 오히려 위로의 선물이라도 드려야 할 판인데요.
남의 아픔을 나누진 못할 망정, 그걸 핑계로 선물을 받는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이었으니까요. 그녀가 극구사양했지만 할머니는 막무가내로 상자를 문 앞에 툭 내려놓고는 쏜살같이 올라가 버리셨습니다. 그날 이후 아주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녀는 이제 그 소리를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자정이 지나도 그 시끄럽던 기계 소리가 들리지 않으면 불안해서 잠을 이룰 수가 없는 겁니다.
혹시나 아랫집 생각하며 힘들어도 참고 계신 건 아닌지요.
찍, 찍. 마침내 밤 공기를 뚫고 그토록 기다리던 찍 소리가 들리는 순간 그녀는 자기도 모르게 가슴을 쓸어내립니다.
휴, 다행이다. 왜 이리 늦게 울려? 얼마나 기다렸는데.
여러분, 그토록 듣기 거북하던 소음이 이제는 한 영혼이 살아 숨쉬는 소생의 소리이자 아내 할머니의 지극한 사랑이 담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리가 된 것입니다. 역지사지란 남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라는 사자성어입니다. 그럼에도 남의 입장을 꼼꼼히 새기지도 못한 얼치기 역지사지가 얼마나 많습니까? 나라면 그리하지 않았을 텐데 하는 막연한 이해는 공허한 투정일 뿐입니다. 남의 형편을 온전히 알기 전까지는. 오늘 밤에도 그녀는 한밤중 울리는 그 생명의 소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행여나 울리지 않을까 은근히 걱정하면서 말이죠. 그녀는 다짐합니다. 해포도가 나오면 알이 튼실한 것으로 한 상자 사서 윗집 문 앞에 아무도 모르게 살짝 놓고 와야겠다고 말입니다. 당신이 무심코 넘긴 소리, 혹은 당신을 괴롭혔던 그 소리는 어쩌면 누군가에겐 삶을 이어가는 소리일지 모릅니다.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 저희는 다른 사람의 사정을 깊이 헤아리지 못하고 겉으로 들리는 소리만으로 쉽게 판단하고 원망할 때가 많았습니다. 저희의 성급함과 좁은 마음을 용서하여 주세요. 저희에게 역지사지의 지혜를 주셔서 다른 이의 입장에서 먼저 생각하게 하시고 불편한 소음 속에서도 그 안에 담긴 아픔과 생명, 그리고 사랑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따뜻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세요. 저희의 불평이 공감으로, 저희의 원망이 따뜻한 위로와 기도로 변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